경제자유당 최 대표입니다. 지금 나라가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. 그래서 주님이 저를 이 땅에, 한반도 땅에 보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주님은 오늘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최 대표, 내가 너를 통해서 이 나라를 세계 최강대국으로 살릴 것이다. 이 한반도 땅을 가장 위대하게 만들 나의 계획이 있다. 최 대표, 너는 나의 뜻을 받들어서 일꾼으로서 충성된 일만 하거라 라고 했습니다. 지금 이 분열된 대한민국을 하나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밤새도록 나라를 지켜야 할 때입니다. 목숨까지 걸어야 할지도 모릅니다. 저는 이 꿈에서 이 분열된 대한민국이 하나가 되는 그런 꿈을 꿨습니다. 제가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 되기 전에 꿈을 꿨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딱 대통령 되는 그 꿈을 꾸자마자 바로 진짜로 그렇게 됐습니다. 이게 뭐겠습니까? 주님이 앞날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. 성경에도 보면 앞날을 장차 다가올 그런 앞날을 보여주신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 눈앞에는 분열된 이 대한민국이 하나 되어서 세계 최강대국이 되는 이 그림이 보이고 있습니다. 저는 예지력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입니다. 저 최 대표가 없으면 이 대한민국은 지금 당장 무너질 것입니다. 그리고 저 최 대표를 보유한 최 대표 보유국인 이 한반도 땅은 자유통일이 곧 이루어질 것입니다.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? 최 대표님, 지금 이 나라가 이렇게 분열되고 혼란스럽고 다 어, 싸우는 뉴스밖에 없는데요 라고 하실 거예요. 괜찮습니다. 다 성장통일 뿐입니다. 지금 이렇게 분열된 나라 덕분에 저 최 대표를 주님이 보내셨고 이 나라 세계 최강대국으로 살리는 꿈밖에 없습니다. 앞으로 이 나라가 하나가 되려면 주님이 보내신 사명자인 저 최 대표 없이는 절대 불가능합니다. 반대로 저 최 대표가 있는 한 우리 한반도는 우리와 우리 자식들까지도 가장 살기 좋은 최강대국으로 분명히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? 저 최 대표를 경제자유당 대통령 후보이고 저를 대통령으로 만들어 주신다면 첫 번째로 대한민국을 비트코인 최강대국으로 만들겠습니다. 두 번째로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도록 월 천만 원, 오천만 원, 오천만 원 다 그렇게 벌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. 그런 구체적인 방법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것을 하나하나씩 정책으로 만들어서 이 힘든 현실을 아주 정말로 나라 살리는 미래를 만들 것입니다. 지금 뭐 탄핵이 되냐 안 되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나라부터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?
나라부터 살려야 되는데 지금 뭐 계엄령이고 탄핵이고 이것 때문에 완전히 지금 나라가 분열되고 있습니다. 저는 실제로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입니다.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을 겁니다. 이십사 시간을 실제로 심정지가 되어가지고 이 세상 상식으로는 죽은 사람입니다. 그래서 이제 아버지 어머니가 저를 이제 사망신고를 하고 우리 최 대표 아들 이제 음? 보내야 되나 했는데 주님이 저를 다시 숨을 붙여주신 겁니다. 사람이 죽었다가 생물학적으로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이 가능한 일입니까? 이 세상 그 누구도 해내지 못합니다. 서울대학교, 하버드대학교 나와도 그거 안 됩니다. 주님이 저를 살리신 겁니다. 믿습니까? 아멘. 저는 실제로 천사를 이긴 기도로 죽었다가 살아났기 때문에 이 죽어있는 이 대한민국 땅도 저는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고요? 주님이 이 대한민국을 살리라고 저에게 임무를 주셨고 저 최 대표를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만들어주겠다고 저랑 이렇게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을 했습니다. 오 주님은 오셨네. 여러분, 주님의 은혜가 있으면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도 가능합니다. 저 최 대표는 인생에서 정말 마취들을 많이 했습니다. 몸이 거의 죽기 직전까지 갔었고 실제로 죽었습니다. 장시간의 수술을 몇 번이나 했습니다. 어머니가 제 옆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. 우리 최 대표 드디어 죽었구나, 죽었구나. 우리 아들 내가 어, 더 잘해줄걸. 그런데 제가 이십사 시간 동안 숨이 멎었다가 살아났지 않습니까? 그리고 정말 우리 대한민국 살리기 위해서 경제자유당 당대표로 있지 않습니까? 광화문과 용산, 청와대의 미래는 저 최 대표에게 있습니다. 오 주 은혜 감사해. 여러분, 우리 주님의 은혜로 우리 대한민국을 세계 최강대국으로 분명히 만들 수 있습니다. 우리 전 국민이 비트코인 열 개씩 가지는 그 정책을 제가 펼치겠습니다. 비트코인 한 개만 있어도 지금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. 오 년 후에는 비트코인 한 개가 최소 삼억 사억 됩니다. 저는 우리나라 오천만 명 모든 국민에게 비트코인 한 개씩을 무조건 가질 수 있는 정책을 펼칠 겁니다. 저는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입니다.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을, 우리 죽어가는 대한민국을 살리는 꿈밖에 없습니다. 저는 대한민국밖에 모르는 바보입니다. 그리고 우리 국민 오천만 명을 모두 경제적 자유를 주는 그 생각밖에 없어요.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이렇게 찍는 영상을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려줄 방송부 인원이 필요합니다. 두 번째로는 여러 가지 일을 저와 함께 할 그런 사역자들이 필요합니다. 최 대표의 이런 나라 살리는 이 비전과 정책에 동의하신다면 고정 댓글을 누르셔가지고 많은 후원과 또 제가 일을 드릴 테니까 함께 이 뜻을 만민에게 펼치라고 주님이 임무를 주셨습니다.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주님이 이 땅에 보내신 사명자입니다. 이 땅의 마지막 정말 혼란스러운 이 시대에 명확함과 국제성을 가진 실제적으로 가능한 정책을 펼칠 수 있는 사람은 저 경제자유당 최 대표밖에 없습니다. 극한의 고통 가운데 죽었다가 다시 살면서 나온 감사함의 기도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, 주님, 이렇게 무너져가는 대한민국 살리는 미래 대통령으로 저 최 대표를 보내주심에 감사합니다. 우리 경제자유당 오천 명, 오만 명, 오십만 명, 오백만 명, 오천만 명 당원 하게 해주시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정식으로 정당 등록하여서 이 경제자유의 비법을 모든 국민이 알게 되어서 모든 국민이 비트코인 한 개씩 가지고 한 달에 천만 원씩 비트코인 배당금 받는 그날이 오게 하소서. 아멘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